영화 읽기 수업이 이제 영화 창작 수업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하고 적절한 밸런스가 있다면 한국 사회에서 영화 예술 교육이 더 다양하게 큰 비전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제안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고 많은 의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 읽기 수업이 학교 안에서 혹은 교실 안에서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그것의 실패 경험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흔히 학교에서도 영화 감상 수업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영화 감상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뭔가 수업을 하기 싫을 때 뭔가 대체하는 활동처럼 오랫동안 여겨지기도 했고, 그 다음에 뭐 마음 먹고 영화 감상 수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생각보다 반응이 좋지 않고 이제 아이들이 잠을 잔다거나 2시간짜리 영화조차도 이제 집중하지 못하는 그런 수업 풍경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제 워낙 많은 실패 경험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교실 안에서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어떻게 하면 영화 읽기 수업을 좀 더 현실적으로 교실 안에서 한번 실천할 수 있을까, 좀 더 실천적인 방향을 좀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영화 읽기 수업의 목표, 본질적인 목표를 몇 가지 이야기하자면 천만 관객 시대의 주체적인 영화 감상자가 되는 것, 그리고 대중예술을 좀 더 잘 깊게 향유하는 법을 배우는 것, 그리고 영화를 통해서 어떤 인문학적인 주제를 탐구하는 것, 그리고 문자가 아닌 이미지 언어 해독력을 기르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는 결국은 우리의 삶이 들어있기 때문에 영화를 통해서 개인과 사회에 대해서 성찰하는 것, 이러한 모든 것이 영화 예술 교육의 목표이고, 그리고 영화 읽기 수업이 가장 적절한 교육의 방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영화 읽기 수업의 전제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실천 방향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화 읽기 수업의 가장 큰 전제는 뭐냐면 결국 영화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창작자에 의해서 마치 정답이 있는 것 같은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감상자와 영화 텍스트를 대화하면서 영화의 의미가 이제 더 풍성해진다는 것이 이제 가장 전제되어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영화 연구자는 아니지만 이분은 사진에 대한 연구자지만 이제 제가 인상 깊게 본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롤랑 바르트를 많이 인용을 하는데 이분은 그냥 사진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의 이야기를 이제 영화 이야기로 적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개념 중에 인상 깊었던 게 이제 푼크툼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 어떤 이미지의 의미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호하고 어떤 과잉의 의미를 갖고 있지만 해석을 통해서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영상, 같은 장면을 본다 하더라도 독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다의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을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요 개념이 우리의 영화 읽기 수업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지 않나라고 이제 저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고, 그래서 주관적인 영화 감상이 우리의 영화 읽기 수업에 나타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영화 줄거리를 요약하고 그냥 최근에 재미있게 본 인기 있는 영화를 그냥 같이 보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해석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영화 읽기 수업, 그것을 목표로 한다면 굉장히 아이들이 평생 기억에 남는 영화 감상 수업이 됩니다. 그래서 영화 감상 수업을 한다고 하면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그거는 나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도 할 수 있는데 당신 영화 전문가인데 와서 겨우 감상 수업해? 그거 하지 말고 제작 수업을 해주세요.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제 제가 막상 영화 읽기 수업을 하면은 이제 아이들이 막 빨려 들어오니까 이제 학교 선생님도 그때서야 영화 전문가가 오니까 다르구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피드백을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단순하게 줄거리를 요약하고 그냥 재밌게 해주는 수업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해석의 즐거움, 그래서 어떠한 장면을 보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물론 이제 강사가 느낀 모든 걸 다 얘기하면 이제 아이들은 지쳐버리기 때문에 강사가 한 100을 느꼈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 아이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거 한두 개 정도만 이제 나누어 줘도 이제 풍요로운 영화 읽기 수업이 가능하다라고 의견을 드리는 편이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것은 뭐냐면 영화 읽기 수업이 잘 이루어지면 결국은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창작 수업에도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영화 읽기 수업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가 갖고 있는 다양한 가능성들, 그 다음에 메타포, 어떤 은유들, 이런 것들을 잘 배우면 이제 그런 것들을 내 창작에도 이제 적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순하게 대사 있는 사람 찍고 그냥 빠르게 찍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숏과 숏을 어떻게 연결할지, 그리고 하나의 숏을 어떻게 디자인할지에 대해서 이제 더 깊게 고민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화 읽기 수업과 이제 창작 수업이 병행한다면 더 훌륭한 영화 예술 교육이 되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드리는 편이고, 그래서 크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실천 방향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교실 안에서 좀 더 효과적인 영화 읽기 수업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이제 물론 이 세 가지는 이제 저한테 흥미로운 주제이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영어 강사분들이 더 다양한 사례들을 제시해 주어야 할 것이고, 이제 이 세 가지는 어떤 저의 개인적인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구성을 한 거다라는 것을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은 많은 영화들이 이제 소설을 원작으로 해서 이제 영화로 각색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소설과 영화를 비교하는 영화 읽기 수업을 하는 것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결국은 소설과 영화는 같은 이야기의 예술이기 때문에 유사한 반면 또한 이제 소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자로 그리고 문장으로 이제 독자를 매료시킨다면 이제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라고 하는 어떤 시각적인 요소로 이제 시청자를 매료시키죠. 그런 점에서 또 본질적으로 표현 방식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이야기 예술이라는 점에서는 공통적이지만 그 표현 방식에 있어서는 또 다르기 때문에 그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를 보면서 그래서 어떻게 각색했는지 한번 비교해서 본다면 굉장히 이제 재밌고 아마 평생 기억에 남는 영화 수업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업 대상에 따라 물론 수업의 난이도는 맞춰야 되겠죠. 가령 뭐 어린이 수업일 때는 뭐 원더 같은 영화도 지금 바로 떠오르고요. 그다음에 뭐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뭐 이런 영화도 소설을 영화로 각색한 그런 작품이죠. 그다음 뭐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저도 썼지만 남한산성 같은 영화들, 그래서 소설이 어떻게 영화로 변환했는가. 그래서 소설이 영화로 바뀌는 것은 마치 이제 번역의 과정과 같습니다. 그래서 한글이 영어로 번역된다든지 영어가 한글로 번역된다든지 어찌 보면 그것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번역을 했는지를 살펴본다면 매우 이미지 언어를 이해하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뭐 청년이나 뭐 성인 같은 경우에는 제 글에도 나왔지만 내 인생의 이야기, 이것이 이제 드니 빌뇌브 감독의 Arrival, 컨택트라는 영화로 이제 재탄생을 했는데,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제 소설을 먼저 읽고 영화를 본 사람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먼저 보고 소설을 뒤늦게 보기도 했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술 강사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떠한 통일된 어떤 영화 텍스트를 선정하기보다는 일단은 강사가 자신에게 먼저 재밌었던 것들을 잘 모아두고 그것을 수업에 활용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선택할 때 소설도 좋고 영화도 좋고 둘 다 좋은 거를 선택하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이제 하나가 좀 부족한 거를 선택해도 의미는 있겠지만 둘 다 좋을 때 그 번역의 과정을 공부하는 게 이제 너무나도 흥미롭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천 방향, 적용할 수 있는 방향은 일반 교과와 이제 연계하는 방향. 그래서 영화라고 하는 독립된 예술 분야가 있지만 그래서 그 안에서 그 카테고리 안에서 수업을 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제 타 교과와 한번 콜라보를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이유는 영화의 본질 자체가 어떤 우리 사회 혹은 인간의 어떤 다양한 요소들을 이제 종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제가 그래도 제시했지만 인터스텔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놀란 감독이 이제 인터스텔라를 시나리오를 작업하고 시각화를 준비할 때 이제 킵손이라고 하는 과학자의 자문을 받는 것으로 큰 화제가 되었죠. 그래서 영화 창작자와 과학자가 함께 협업하는 협업 속에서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 간다는 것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그래서 실제로 이 영화 때문에 어떤 과학계에 큰 파장이 있었죠. 그래서 다 기억하시겠지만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평생 생각도 안 해봤던 어떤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뭐 실제로 뭐 저 가깝게 저 역시도 이 영화 이후에 과학 공부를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SF 영화에 굉장히 진지한 관심을 이 이후에 갖게 되었는데, 이처럼 좋은 영화 한 편이 어떤 이 영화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타 교과 혹은 우리 사회 전반에 대한 관심을 더 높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하는 수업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영화 교사와 타 교과 수업 강사가 이제 콜라보로 수업을 개발하고 이제 강의를 한다면 너무 효과적인 그런 너무 이제 멋진 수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과학뿐만이 아니라 이제 제 글에도 나오지만 뭐 음악과 연계해서 싱스트리트나 스코어, 영화 음악의 모든 것, 뭐 이런 영화를 콜라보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역사 과목과 연계해서 뭐 사도, 아니면 택시 운전사, 광해, 동주, 말모이, 명량 뭐 이런 영화를 통해서 어떤 역사 과목과 또 연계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때로는 역사를 왜곡한 부분도 있겠죠. 그럴 때에는 또 비판적인 접근까지도 가르친다면 굉장히 효과적인 영화 역사 콜라보 수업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진로 수업. 그래서 영화를 통한 진로 수업까지도 한번 마지막으로 제안을 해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이제 많은 영화는 결국은 인물의 성장을 다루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 영화다라고 불리는 대부분의 영화들을 보면 이제 주인공이 이제 성장을 합니다. 그죠? 근데 그 성장이 때로는 해피엔딩으로 갈 때도 있고 조금 슬픈 엔딩으로 갈 때도 있고, 우리가 성장할 때마다 항상 좋은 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생각이 좋아지고 우리의 삶이 더 성장할수록 때로는 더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죠. 그래서 영화는 그런 요소들을 매우 잘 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영화들을 가지고 진로 수업까지도 한다면 이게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수업에서 선택한 영화는 이제 코코라는 영화도 있었고, 엑시트, 어린 왕자, 어메이징 메리, 우리들 뭐 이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뭐 특히 코코 같은 영화는 너무나도 흥미롭게도 주인공이 꿈이 있는데 그 꿈을 이룸으로써 영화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을 버림으로써 인물이 성장합니다. 이런 지점이 너무 흥미롭죠. 그래서 다른 어떤 진로 강사들은 꿈을 가져라, 열정을 불태워라 이렇게 이제 강의를 하는데, 이 영화 속의 주인공은 그 꿈의 어떤 허상성을 깨닫고 그 꿈을 버리고 이제 가족에게 돌아가는 것으로 영화가 끝을 나죠. 그래서 이러한 꿈에 대한, 진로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갖게 만든다는 점에서 이제 영화 진로 수업이 매우 흥미롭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메이징 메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아름다운 영화죠. 그래서 수학 천재이지만 어떤 엘리트 그룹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내 친구들과 어울리는 그런 삶을 택하는, 물론 마지막에는 이제 또 반전이 있지만 어쨌든 그러한 고민들, 그래서 그 천재 소녀를 키우는 이제 삼촌이 이제 교장 선생님한테 그런 얘기를 하죠. 덜 똑똑하더라도 착한 아이로 만들어주세요. 어떤 이런 관점들, 그래서 진로에 대한 어떤 새로운 관점들을 가지고 토론할 수 있는 좋은 흥미로운 영화 진로 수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 영화들을 선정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영화 진로 수업 하면은 항상 선정되었던 영화가 이제 빌리 엘리어트라든지 뭐 죽은 시인의 사회라든지, 그래서 10대를 위한 영화 책들 보면은 선정 영화가 거의 70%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엔 좀 사보다가 이제 더 이상 사보지 않는데, 그래서 그런 책을 읽지 마시고 정말 강사가 내가 스스로 내 인생에 어떤 변화를 주었던 그런 영화들을 선택해서 수업을 한다면 굉장히 가지각색의 진로 수업이 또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교과서 같은 거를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나만의 어떤 수업을 계속 개발하고 이제 공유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100명의 강사가 있으면은 100개의 교육 커리큘럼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죠? 다 똑같이 우리 하나의 모델로 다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하는 것보단 각자 자신만의 색깔이 담긴 미디어 수업 혹은 영화 예술 수업을 하는 게 훨씬 더 예술 수업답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안을 드리면 많은 기관들이 이제 결과물 중심의 수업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 이 영상 만들어서 어디 출품해가지고 우리 학교에 좀 위상도 높이고 아이들 진로에도 도움을 주자, 뭐 이렇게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즉각적으로 어떤 이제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예술 수업도 좋지만 좀 더 의미 있는 문화예술 수업은 이제 본질적인 부분들, 그래서 아이들이 삶에 대해서, 우리 사회에 대해서 더 깊게 고민하고 무엇보다 이제 공부하는 걸 재밌어하는 그런 어떤 공부의 배움의 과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예술 수업을 많은 분들이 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나 뭐 저술 활동을 통해서 어떤 제가 고민했던 어떤 교육 커리큘럼을 이제 다 공유하고 있는데, 저와 같이 많은 강사분들이 자신이 개발한 그런 것들, 고민들, 커리큘럼들을 이제 공유하고 함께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 이러한 다채로운 영화예술 수업이 이제 하루빨리 체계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안을 드리고, 많은 교육기관들, 뭐 아르테라든지 뭐 도서관, 학교, 뭐 미디어 센터, 뭐 청소년 수련관, 다양한 기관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기관의 기획자와 강사가 서로 신뢰하고 협력한다면 이 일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룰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